오늘은 인천시 부평동으로 나왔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이억대 분양가로 준비되어 있고요. 입주금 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곳입니다. 내부 전용 면적 육십 제곱미터로 나와 있습니다. 안쪽 구조 잘 나와 있고요. 인천 일 호선과 일 호선 부평역이 오백 미터 거리, 걸어서 팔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오늘 현장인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이천삼십 년 개통이 예정되어 있는 지티엑스 B노선 교통호재가 준비가 되어 있겠죠. 서울까지 진입이 십오 분, 이십 분 내로 가능하기 때문에 출퇴근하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내부에 십육 층 건물에 총 이백십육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타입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직접 오셔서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오늘은 입주금 천만 원, 또 지티엑스 B노선 호재와 그리고 부평역과 가까운 현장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것처럼 다양한 현장 언제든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